감귤나무 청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황칠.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오케이, 여기서. 됐어.
이거를 황칠 안 해주면 나무가 썩어들어.
그 다음에, 저 위에 하늘로 올라가는 거 저거 하나 잘라야 돼, 저 뒤에. 됐어.
참 일 많죠.
그 뒤에 하늘로 올라가는 거, 저 하늘로 올라가는 거, 꼭대기, 꼭대기.
이 감귤이 그냥 달린 게 아니야.
저 위에 거.
그냥 달린 게 아니야. 일일이 손을 다 봐줘야 돼.
위에, 위에, 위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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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이거 잘라.
황칠.
오케이.
흑한우 명풍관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아, 어제 뭐 다리 시내린 데가 아직 아파요. 아, 아파서 죽겠네. 다리가 아파서 미치겠다. 흑한우 명풍관. 아, 다리 시내린 관계로. 명풍관.
삼촌.
와, 야우성 와.
아니, 나오고 내가 해.
아저씨가 겠지 뭐.
갈비탕이 나와야 뭐.
갈비탕 먹시지 뭐.
저기 일미가?
이미 갈비탕.
이게 갈비탕이야? 그래서?
내가 명품관에서 돼지갈비를 좀 남가왔습니다. 아, 돼지갈비란다. 갈비탕에 소고기를 좀 남가왔어. 일부러. 애들 주려고.
딸기 뭐라.
지금 물고 간다, 저것도. 뺐다고.
응. 맛있다, 딸기. 어서 맛있다. 되게 딸기다, 먹어봐.